아우디는 그 어떠한 독일 브랜드보다 단조로운 출발을 거친 제조사입니다. 지금처럼 거창한 이름을 달고 시작할 생각이 없었던 대중 브랜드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러기엔 너무나도 많은 인기를 얻었고 매력적인 차량들을 생산해내면서 세계적으로 이름을 날리게 되었습니다. 이 때문에 본연의 브랜드 가치를 그대로 고수하는 태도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큐 파이브만 보더라도 이러한 점은 쉽게 느낄 수 있습니다. 여러 디자인에 도전적으로 임하며 그에 따른 아우디만의 감성을 더하는 데에 탁월하죠. 다음 풀 체인지로 어떻게 변할지는 아직 예측이 되지 않는 모델이지만 국내의 일반적인 에스유브이와는 전혀 다른 모양새를 하고 있기 때문에 도로에서 마주한다면 독보적인 분위기를 풍기는 차량이죠. 모델은 디젤 차량인 사십 티디아이와 가솔린 엔진을 가지고 있는 사십오 티에프에스아이가 있는데요. 요즘에는 기본적으로 가솔린의 경우 터보 엔진을 사용하는 것이 일반적이기 때문에 출력은 디젤보다 가솔린 쪽이 훨씬 좋습니다. 사십 티디아이가 이백사 마력에 그친 출력이라면 사십오 모델은 이백육십오 마력까지 나오는 주행력을 보여주는데요. 두 차량 모두 콰트로 차량으로 풀타임 사륜 구동이 특징이며 이 때문에 기본적인 가속 성능도 육, 칠 초 사이로 준수한 성능을 보이고 있습니다. 물론 Q5 full change 이후론 디젤 차량인 사십 모델이 사라질 것이라는 예측이 많은데 아직 정확히 정해진 바는 없는 만큼 단언할 수는 없습니다. 만약 디젤 모델로 관심이 있는 분들이라면 사실 단종 위험이 있기 전에 할인을 받아 구매하시는 것이 나을 수도 있는데요. 하지만 가장 좋은 것은 구형이 될 모델을 직접 구입하는 것보다 렌트나 리스로 이용하는 것이 낫습니다. 같은 큐 파이브라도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할인폭이 다르기 때문인데요. 여기에 중고 시세도 고정되어 있어 초기부터 마지막까지 부담되는 요소가 없습니다. 먼저 크게 두 가지 방식으로 차를 고를 수 있습니다. 일반 주문과 선도구매 차량인데요. 먼저 주문을 하게 되면 차종은 물론 트림이나 컬러까지 직접 선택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입항이 늦어지면 늦어지는 대로 주문이 밀릴 수 있다는 점을 참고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리스나 렌트로 이용하는 Q5 차량은 대부분이 선도구매 차량인 경우가 많습니다. 이미 업체에서 구매를 마쳤으며 프로모션 할인과 비공식 할인까지 모두 적용되어 곧바로 저렴하게 이용이 가능하기 때문인데요. 물론 일반 발주 차량도 금액이 빠지는 것은 동일하지만 출고 기간 면에서 큰 차이가 있습니다. 이르면 삼 일 이내 차량을 받을 수 있고 늦어도 십사 일 정도밖에 걸리지 않기 때문이죠. 요즘 차량들이 여러 문제로 아예 전면 입항 취소가 되었던 점을 생각하면 이렇게 확보된 물량을 바로 받을 수 있다는 것은 크나큰 장점 중 하나입니다. 동시에 업체 이름으로 구매가 이루어진 차량이기 때문에 세금 부담 또한 운전자 본인에게 있지 않은데요. 반대로 구입하는 과정에서 전부 납부된 상황이기 때문에 운전자는 면세가 적용된 견적에서 중고차 값까지 할인을 받습니다. 아무리 큐 파이브가 인기 차종이라 하더라도 나중에 여러 가지 이유로 시세가 낮아지면 이에 따라 금액 하락이 이루어질 수 있다 보니 당연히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요. 물론 개인 차량이라면 직접 팔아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큰 문제가 될 수 있지만 렌트 차량의 경우 소유권이 업체에 있는 만큼 개인이 영향을 받을 일은 없습니다. 특히 Q5 full change가 이루어지더라도 운전자가 이전 모델을 이용한다고 해서 반납 시 낮아진 시세를 신경 쓸 필요가 없는 것인데요. 오히려 초기에는 이렇게 차량가에서 많은 금액을 절감해서 이용할 수 있고 나머지는 월 단위로 나눠서 낼 수 있다 보니 자연스럽게 금액 부담만은 내려놓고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요즘 차량의 이용 주기는 이전보다 확실히 짧아졌다 보니 이 차량 저 차량을 다양하게 타는 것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더욱 많은 상황이죠. 오래 타더라도 그다지 좋은 점은 없고 나날이 유지비 걱정을 해야 하는 것이 사실이기 때문에 요즘에는 기존에 이용하던 차량도 중고차로 판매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예 이용을 포기하는 일도 빈번하고 교체를 고민하는 과정에서 위축되는 경우도 많죠. 하지만 기본 할인이 꽤 큰 폭으로 적용되며 나중에 책정될 중고 가격까지 미리 보장해주기 때문에 운전자가 굳이 부담스럽게 큰 지출을 할 필요가 없게 되는데요. 인수를 생각하면서 이용하는 분들이 아니라면 계약 기간이 끝남과 동시에 차를 반납하고 다른 차로 교체하는 것도 쉽습니다. 목돈이 묶여있지 않아 돌려받을 것도 없으며 다음 차량으로 갈아탈 때에도 큰 비용을 낼 필요가 없다 보니 가장 좋은 것은 임대 차량의 계약이 끝날 즈음 다른 모델로 갈아타는 것이죠. 기본 출고도 빠른 편에 속하니 자연스럽게 다른 차로 넘어가는 상황에서 차량 없이 지내는 일도 크게 발생하지 않습니다. 참고로 수입차의 경우 렌트로 운용하는 것보다 리스가 더 조건이 나은 경우도 많고 번호판도 하호가 아닌 일반 차량과 똑같이 나오고 보험 경력도 그대로 유지된다는 점에서 리스로 많이들 이용하시고 계시는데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링크가 기재되어 있으니 클릭하셔서 무료 상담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전문 플래너를 통해 자신에게 맞는 조건과 함께 출고 일정을 맞출 수 있는 재고 확인까지 모두 간편하게 확인해보세요. 고가의 차량인 만큼 합리적인 선택하셔서 경제적인 가격대와 좋은 조건으로 차량을 구매하시길 바랍니다.